안녕하세요. 자신만만 조경기술사 김은숙입니다. <laughs> 또 옆에서 또 까먹었어요. <laughs> 자, 오늘은요, 음, 제 십 강입니다. 자, 십 강 계획론, 아, 일을 하고 있죠. 제가 이를 적어놨네요. 그죠? 어, 일입니다. 이는 우리가 우리나라의 인문학적인 철학, 어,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동양 철학에 관한 내용이었고요. 어, 계획론 일은 말 그대로 계획론이죠. 어, 그래서, 어, 자, 오늘은요, 계획의 접근법에 관한 내용들입니다. 접대는 뭐였죠, 우리? 도시농업과 커티지 가든 했죠? 그리고 산업혁명에서 도시발달사부터 쭉 해갖고 넘어왔습니다. 자, 기억이 안 나시면 앞에 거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요. 자, 이제 오늘은 계획 접근법이 왜 필요한가, 그 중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것들이 뭐가 있는가, 현대 이슈되는 것들이 뭐가 있는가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 어, 제가 잠깐 이렇게, 어, 표를 하나 만들어 놨어요. 우리가 말하는 계획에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계획하고는 조금 다르죠. 여러분이 생각하는 계획은 계획이라기보다는 어떤 설계 파트 쪽에 들어가는 거고요. 어, 이거는 말 그대로 플랜이라는 개념이고요. 자, 근데 여러분이 보고서는 많이 작성은 하셨을 거예요. 거기 보면 평가 분석하는 내용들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관리하는 분야가 나옵니다. 근데 시공관리가 아니고 평가 분석을 해서 그 다음에 그것에 대한 관리의 어떤 부분이에요. 어, 그리고 물론 시공관리도 뭐 들어가긴 들어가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평가 분석하는 데는 실제 여러분이 저 자연적 환경 조건, 인문 환경 조건 이래가지고 하죠. 어, 자연 환경 조건 또 뭐가 하나요? 뭐 기후와 토지와 뭐 수문과 이래가지고 여러 가지 뭐 여덟 가지를 하고 있죠. 그죠? 자, 그게 어디서 나오나요? 맥하르그의 물리 생태적 이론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자, 그래서 우리가 계획에는 실제로 물리 생태 자연에 관한 계획을 합니다. 안 하시나요? <laughs> 저희는 합니다. 어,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것이 이제 인문적인 계획이죠. 우리가 시각미학적인 계획이라고 합니다. 시각미학적인 계획은요, 인간의 반응에 관한 계획이죠. 그 시지각에 관한 반응입니다. 그래서 아름다움에 반응을 할 수 있고, 눈으로 보고 색깔로 뭐 느낄 수 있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어, 수목의 어떤 식재를 할 때는 텍스처라든지 그 다음에 칼라, 그죠? 질감과 어떤 그 색깔, 어, 그런 것에 반응을 하는 거죠. 자, 그런 것도 하나의 전부 다 시각미학적인 인간, 인간의 시지각적인 반응이죠. 그게 Behavior, 즉 말해서 그 반응에 따라서 사람의 행동이 달라진다는 거죠. 자, 그래서 근데 선생님 뭐 그래 구질구질하게 설명합니까? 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랬는데 그게 우리가 어디로 넘어가냐면요, 환경심리 쪽입니다. 어, 실제로 여러분은 그런 내용을 사실 다 알아야 돼요. 왜 인간의 그 반응이 어떻게 반응이 되고 그 반응도 어린애부터 실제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그 다음에 성인, 그 다음에 나이 든 사람들 그 어떤 반응 자체가 다 달라지죠. 받아들이는 것도 다르고 그리고 그 색깔이나 어떤 소리에 그 따라서 행동도 달라진다는 거죠. 말 그대로 여러분이 도대체 선생님이 뭘 설명하려고 저렇게 하나? 뭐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 여러분, 우리가 이따까지 그런 걸 안 해서 문제가 사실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뜬구름 잡는 계획을 많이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게 환경심리, 제가 앞에 조금, 조금 이거는 나중에 설명하고요. 포인트는 환경심리 쪽이에요. 오늘은 환경심리가 개인적 공간 영역성까지도 오늘 좀 적어둔다 치더라도 그게 어디로 들어가냐면 씨피티디로 들어가게 됩니다. 여러분, 씨피티디는 많이 들으셨죠? 그죠? 뭐 우리가 말하는 세프트, 뭐죠? 이렇게 뭐 카메라 달라놓고 어 뭐 이게 누가 들어오면 침입을 하면 벨이 뱅 올라가지고 경찰서하고 연결, 연결되고, 그죠? 어 그래서 이게 지금 환경 범, 범죄 예방이죠. 범죄 예방. 제가 이거를 이거 하나 설명하기 위해서 이 많은 거를 제가 설명을 했을까요? 아니에요. 전부 다 이게 정말 우리가 인간의 어떤 시지각하고 연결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물론 봤을 때 계획의 물리, 생태, 맥하르거의 생태 이론도, 생태의 어떤 상호작용 이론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자연환경하고 연결되기 때문에, 그죠? 뭐가 하나가 파괴되면 어, 나, 나머지도 파괴된다. 정말해서 자연이 파괴되면 결국은 인간도 생존할 수 없다. 그래서 이에스에스디란 단어가 튀어나오게 되죠. 그래서 요즘은 조금 시험에 덜 나오는 이론입니다만은 그래도 그 이론이 이론이라고 생각을 하면 먼 나라 이야기 같지만 실제 계획을 할 때는요, 이게 굉장히 필요한 부분이라는 거죠. 어, 그래서 어쨌든 뭐 시험에 조금 덜 나오니까 일단 적어두더라도 그 다음에 이제 계획 중에서 시각미학의 어떤 계획, 이미지, 이미지 기획이죠. 그 중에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케빈 린치. 근데 왜 잘 알고 있어요, 이거는?
<laughs> 그렇죠. 기사 시험에 늘 뜨기 때문에. 근데 그 기사 시험에 늘 뜬데 그래서 귀에 널 익어서 굉장히 중요한 것 같지만 저는 별로 안 중요해요. 그 왜냐면 기사 시험에 다섯 가지, 그죠? 어, 어, 실제로 우리가 또 잘 알, 잘 몰라요. 케빈 린치는 잘 아는데 스테니치라는 분은 잘 모릅니다. 어, 근데 두 분 다 도시 이미지에 관한 내용이었어요. 근데 왜 케빈 린치는 시험에 나오고 스테니치는 시험에 안 나올까요? 어, 케빈 린치의 답은요, 너무 명료하고요. 스테니치 답은 명료하지 않다라는 거죠. 근데 왜 명료하고, 왜 명료하고 명료하지 않을 것 같아요? 한 분은요, 스테니치는 정성적인 것으로서 도시 이미지를 다섯 개로 구분을 딱 해놨어요. 그랬는데 스테니치는 정량적 분석이죠. 어찌 보면은 정량적 분석이기 때문에 데이터에 의한 분석이라는 거죠. 데이터에 의한 분석을 시험에 낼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케빈 린치를 더 많이 알고 스테니치를 잘 모른다는 거죠. 그리고 정성적인 것이 우리 마음에 더 많이 와닿기 때문에 사실은 케빈 린치가 잘 나오기도 합니다. 이건 제 개인의 생각이고요. 어, 스테니치도 굉장히 저는 어, 이론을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이유가 뭐냐면 케빈 린치는 도시의 어떠한 그 행동 패턴, 그러니까 사람의 행동 패턴에 따라서, 그러니까 정성적이죠, 그죠? 행동 패턴에 따라서 도시 이미지가 달라진다라고 했고요. 스테니치는 도시가 가지고 있는 물리적인 특징, 물리적인 특징에 따라서 도시의 이미지, 즉 말해서 도시 이미지와 사람 행동 패턴이 달라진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런 것을 정량적으로 분석을 해서 어떤 기계적으로, 그죠? 분석을 해서 나타낸 게 스테니치의 도시 이미지입니다. 어, 그래서, 어, 조금 차이가 있죠. 그죠? 어, 그래서 어쨌든 케빈 린치가 더 시험에 많이 나오니까 다섯 가지 요소 뭐 시험에 많이 나오니까 여러분이 조금 뭐 외워둔다기보다는 이해할 필요는 있겠지만 그거를 전적으로 뭐 노드가 어떻고 뭐 스트리트가 어떻고 랜드마크가 어떻고 또 뭐 또 또 뭐 있죠? 엣지가 어떻고 또 하나가 또 뭐 있죠? 어, 그래서 전 다 다섯 개 다 못 외웁니다. 꼭 하나가 부족해요, 뭔가가. 자, 그래서 자, 이런 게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또 가서 다 시험에 다 나오, 나오고 지금도 나오고 있는 거예요. 스테니치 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서 우리가 시각 복잡성이란 것도 시험에 꽤 나왔죠. 그 다음에 시각의 영향이란 것도 나왔고요. 그 다음에 시각적 선호, 이게 나중에 시험에 시각적 선호도 분석해가지고 나옵니다. 시각적 선호도 분석도 나중에 보면 정성적 분석과 정량적 분석으로 나누기도 하죠. 자, 뭐 시각적 영향해서 그 쭉 내용을 제가 복잡성은 뭐고 시각적 영향은 뭐고 시각적 선호는 뭐다 라고 해서 제가 세 개를 이렇게 딱 나눠놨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의 어떤 분석 이론자들하고 그 다음에 어떤 내용, 어떤 내용들의 특징을 제가 이렇게 구분을 해놨고요. 어, 저는, 저는 지금 오늘 그거를 이야기를 하려고 한 건 아니고요. 그래도 여기까지가 쭉 넘어가야 여러분들이 그 다음 과정들을 이해하기가 쉬워요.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어, 시각적 복잡성, 시각적 영향, 시각적 선호하면서 실제로 여러분이 또 이야기 좀 생각을 해볼 만한 게 랄프의 장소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장소성 많이 들으셨죠? 그죠? 그게 여러분이 물론 어, 뭐 장소성은 시각적 복잡성이고 영향성이고 시각적 선호를 이야기한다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실제로. 그렇지만 랄프의 장소성에 관한 내용을 책을 읽어보면요. 실제 시각의 복잡성이나 영향 선호도는 자연 생태, 도시가 가지고 있는 자연 생태적인 것에 따라서 실제로 사람들이 어떻게 하죠? 그 이미지를 기억을 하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어떤 영향을 가지게 할 것이냐라는 것은 문화적인 것도 있을 테고, 그 다음 인위적으로 만들어주는 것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시각적으로 어떤 선호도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실제 어, 장소성이라는 단어가 생각이 납니다. 여러분도 뭐 그런 부분들 있죠? 어릴 때 놀았던 어떤 나무들, 어, 그 다음에 뭐 아주 어릴 때 강가에서 놀았던 어떤 자연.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굉장히 계획을 하려고 노력을 하잖아요. 그죠? 왜 사람들이 정자나무를 좋아할까요? 뭔가 마을 어귀에 있었다는 느낌. 저는 마을 어귀에 정자나무가 없었어요. 근데 그 정자나무가 실제 정자나무가 아니죠. 그죠? 팽나무죠. 팽나무. 음, 그래서, 그래서 큰 나무들이 뭔가 턱 앞에 있으면 어, 안정감을 느끼게 되죠. 어, 그래서 뭔가 그런 시각적으로 뭔가 영향들이 마음속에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우리가 랄프의 장소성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꼭 우리가 랄프의 장소성은 어떻고 저떻고 막 하지 마시고요. 어, 이런 부분들이 다 같이 맞물려 간다는 거. 여러분들이 기술사 공부하는 과정에서 어, 이런 내용들이 쭉 이렇게 연결되는구나 정도는 좀 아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나름대로 만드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오늘의 포인트는요, CPTED예요. 어, 그래서 그 범죄 예방입니다. Crime Prevented, 어, 이 뭐죠? 그 prevent through 통하다. 그 다음에 Environment Design이죠. 환경 설계예요. 환경 설계를 통해서 어, 범죄 예방을 한다는 거예요. 자, 여기에 책에 보면요, 환경 설계를 통해서 범죄 예방을 하는데 제가 개인적 공간과 영역성하고 묶었어요. 왜요? 이게 법책에 나오거든요. 음, 법책에 뭐라고 나오느냐면요. 제가 다 페이지 탁 넘겨보면요, 우리가 법에 이래 나와 있습니다. 건축물 범죄 예방 설계 해가지고 지금 도시 재정비 촉진을 위한 조례, 그리고 주택법, 공동주택법, 그리고 모두 모든 뉴타운의 환경 설계를 통해서 범죄 예방 계획을 해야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죠? 어, 그래서 지금 우리가 범죄 예방을 계획하는 방법이 지금 뭐 뉴타운은 일단 그렇다 치더라도 도시 재정비 촉진에도 걸려 있고요. 주택법에도 걸려 있고요. 우리가 지금 많이 적용을 하고 있는 공동주택법에도 걸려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개인적 공간 영역성이 나옵니다. 왜요? 개인적 공간에 우리가 친밀, 친밀거리라든지 그 다음에 또 뭐 있죠? 일 대일 공간, 뭐 사회적 거리 이런 거 나오죠? 그 다음에 공적 거리, 그 저 영역성 같은 경우는 뭐 그 지금 뭐라고 나와 있나요? 그 이 뭐라고 나와 있죠? 영역성, 아, 일 차적 영역, 그죠? 일 차, 이 차, 삼 차적 영역. 자, 그러면서 제가 책에는 친밀거리 하고요. 친밀한 거리, 개인적 거리, 개인적 거리, 친밀거리를 일 차적 거리로 같이 구, 구분했고요. 개인적 거리를 이 차적 거리 영역하고 같이 놨어요. 사회적 거리와 공적 거리를 공적 영역하고 같이 묶어놨어요. 묶어놓은 게 아니고 구분을 해놨어요. 정말에서 개인적 공간과 영역성을 분리해서 생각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렇게 같은 특성을 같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 공간과 영역성을 환경범죄 예방에 같이 넣을 수 있다, 있어요. 그리고 진짜 그 주택법이나 그 다음에 공동주택에 가서 환경 설계를 위한 응용 설계 보면요. 방어를 위한 공간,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그 다음에 뭐, 어, 또 여기에 보면 방어를 위한 공간, 그, 그 내용에 지금 제가 앞뒤로 오, 오고 가다 보니까 지금 그 조금 내용이 약간 연결이 안 돼서 그러는데, 그 방어를 위한 공간이라든지 그 다음에 영역성, 어떤 공간, 공공의 공간 이런 것의 범죄를 어떻게 예방을 할 것인가. 자, 우리가 조경하고 무슨 관계가 있나요? 물론 범죄를 위해서는 조명도 한몫하고 그 다음에 조경 식재도 한몫하게 되고 시설물도 한몫하게 되고, 자, 어디에 위치를 어떻게 놓느냐, 개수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범죄 예방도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건축물 범죄 예방 설계해서 목적 적어놨습니다. 범죄 유형에 적합하도록 한다. 그죠? 자, 그, 그래서 사람, 사람 안전, 우리의 거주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적용법 나왔고요. 어, 적용 범위 아까 이야기했습니다. 뉴타운 환경의 설계에 통한 모든 범죄 예방 계획을 다 해야 됩니다. 자, 설계 방법 나옵니다. 설계 방법, 공공시각 디자인과 주택법과 공공주택의 내용 꼭 한번 보세요. 자, 공공시각에도 마찬가지죠. 야외 공간, 그리고 그 이제 디자인, 디자인 쪽으로 봤을 때는 통합성이 있어야 된다. 주목성이 있어야 된다. 그죠? 같이 막 각각 어떤 곳에는 들어오지 마시오 했는데 어떤 곳에는 꽃표 치는데 어떤 건 짝대기 치고 어떤 건 동그라미 치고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어떤 통합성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시각의 어떤 상호성이 있어야 된다. 라는 것이 어떤 공공 디자인의 적용, 그, 저, 범죄 예방의 어떤 적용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공동주택에 관한 내용, 시간이 다 돼서 제가 잠깐 잠깐 설명하겠는데요. 공동주택의 공간별 범죄 예방 주요 설계 기준 해가지고 시험에 나왔죠. 자, 거기에도 여러분이 내용들을 꼭 한번 보세요. 그래서 저는 지금 책에는 영역성 확보, 접근 통제 활동, 그 다음에 조경, 조명 이래가지고 구분을 제가 시켜놨습니다. 그리고 설계 기준과 공간 유형, 그리고 어떻게 설계를 한다 해서 그 법에 있는 것을 제가 구분을 해서 이렇게 쪼개놨어요. 그래서 제가 어, 이 내용과 그 다음에 법규에 있는 내용이 어떻게 구분이 다른가 한번 봐서, 이 그대로 쪼개져 있지 않아요. 법에는 제가 이렇게 간략하게 쪼개놨습니다. 이해하기 쉽도록. 어, 그래서 이런 부분에 범죄 예방 설계가 있으니까 여러분 우리한테 굉장히 밀접한 관계입니다. 어디서 나왔다고요? 환경 심리학에서 나왔고 그게 우리 사람의 인지에서 나왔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좀 더 나중에 가면 정말 환경 심리에 관한 내용들이 좀 더 자세히 다뤄질 겁니다. 아마 다다음 장에서 다뤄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 오늘은 시간 관계상 <laughs> 여기까지 하고요. 계획론, 그리고 진짜 그 한 범죄 예방의 관계는 여러분이 좀 더 지금 최근의 이슈니까 좀 더 섬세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